경찰과 정부기관이 선택한 보안 솔루션 기업이 있다. AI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까지 완벽하게 갖춘 회사, 바로 액손 엔터프라이즈입니다. 제2의 팔란티어로 불리며 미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까지 장악하고 있는 기업 액손. 오늘 이 영상에서 이 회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향후 성장 가능성은 어떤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액손 엔터프라이즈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살펴볼까요? 액손 엔터프라이즈는 1993년 설립된 보안 솔루션 기업입니다. 현재 미국 연방 및 지방 경찰, 교도소, 군대 등 법 집행기관을 주요 고객으로 두고 있습니다. 테이저건 41% 비치된 경찰관 모습, AXON Cloud and Services Cloud and Software 37% 데이터 분석 화면, Sensors and Other bodycam, 차량용 카메라 등 22% 경찰이 bodycam 착용한 모습. 즉, 전통적인 하드웨어 제조 기업이 아니라 AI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해 종합적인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죠. 트럼프는 멕시코와 캐나다와의 국경을 강화하고 불법 이민과 마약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군대까지 배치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런 환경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이 바로 액손입니다. 법 집행기관이 국경과 치안 유지를 강화할수록 액손의 제품들은 필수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액손은 트럼프의 MAGA 정책과 국경 강화 기조에 가장 부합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액손의 진짜 강점은 하드웨어가 아닙니다. 바로 AI 기반 소프트웨어와 결합한 통합 보안 솔루션입니다. 예를 들면 드래프트 원이라는 AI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경찰의 bodycam 영상이 자동으로 녹화되고 AI가 해당 영상을 분석해 자동으로 사건 보고서를 작성해줍니다. 이 기능 덕분에 경찰의 보고서 작성 시간이 무려 67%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차량에 부착된 액손 플리트는 AI를 활용해 번호판을 자동 인식하고 범죄자 리스트에 있는 차량을 1초 만에 감지해 경찰에 즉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드웨어와 AI를 결합한 시스템을 통해 액손은 시장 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현재 액손의 매출 비중을 보면 미국이 90%를 차지하지만 최근 해외 확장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경찰 RCMP가 계약을 체결했고 유럽 시장도 적극적으로 공략 중이죠. 특히 2024년 10월 데드론이라는 드론 업체를 인수하면서 보안 시스템을 더욱 강화했는데요. AI 기반 드론이 침입을 자동 감지하고 전파 방해 장치를 통해 차단하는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즉, 액손은 하드웨어에서 AI 기반 소프트웨어로 영역을 확장하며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현재 액손의 12개월 선행 PER은 102배로 최근 5년 평균인 59배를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valuation 부담이 있지만 AI 보안 시장에서 독보적 지위를 확보하고 있어 장기적으로 매력적인 종목으로 평가됩니다. 팔란티어가 데이터 분석을 전문으로 한다면 액손은 AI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결합한 보안 솔루션 기업입니다. 보안 시장이 커질수록 액손의 성장 가능성도 더욱 커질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빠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